여기는요, 7월 3일 날 삼색도화 접목할 때 그때 같은 요령으로 깎기접을 해가지고요, 매실에 수양매실 접목을 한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요령으로 아그로테이프나 그렇지 않으면 도포제로 도포를 해준 상태고요. 그래서 네 군데를 해놨어요. 네 군데를 해놨는데 지금 세 군데는 확실하게 나와 있습니다. 한 군데는 이쪽에 나오기 직전이고요. 야, 여기 뭐 말매미가 너무 많아 가지고 아주 소음 공해입니다. 깎기 접목의 요령은 7월 3일 삼색도화 한 거를 제가 링크에다, 설명란 링크에 올려드리니까 그거 참고를 하시고요. 보시면 이렇게 지금 수양매실이 잘 나왔습니다. 잘 나왔고요. 이쪽에도 잘 나왔는데 요거는 접목 부위 하단입니다. 그래서 맹하니까 필요 없는 가지니까 이건 띄워주고요. 그러면 여기 이제 무서운 속도로 자랄 거고요. 이쪽에도 맹아 처리를 해줍니다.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여기도 일주일 열흘이면 확연하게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런 잎도 이제 가급적이면 없애주는 거예요. 없애주면 정화 우선이니까 위로만 그냥 쭉쭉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7월달 삽목은 새순이 나오는데요. 8월 말이나 뭐 9월 달에 하는 거는 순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설프게 나와서 월등하는데 방해 되는 것보다는 아예 안 나오고 활착만 되어 있는 경우가 상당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삼색도화 조금 전에 바로 먼저 올려드린 거에 그 이해를 보여드렸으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럴 때 그 비료를 주는 거는 절대로 금하셔야지 됩니다. 너무 신장을 하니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8월 중순 이후에는 질소질 비료를 아예 안 주고 있습니다.
질소질 비료를 줘서 신장을 했다가 그 신초가 겨울을 못 나고 얼어 죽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다른 수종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수종도 안 주는 걸로 저는 하고 있고요. 단지 침엽수, 소나무 종류는 예외가 되겠어요. 가을까지도 질소질 비료를 줘도 됩니다. 그것만큼은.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매실에 수양매실 접목한 결과를 같이 한번 알아보셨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